안녕하세요. 건강지킴입니다. 어, 지금 제가 점심을 먹고 왔어요. 그래서 좀 배가 불러서 어, 미네랄 칼슘 한 잔 먹으려고 하는데요. 음, 미네랄 칼슘 굉장히 하는 일이 많죠. 근데 어, 요즘에는 우리가 예전에는 시금치 하나면 막 칼슘이나 철분 이런 걸 다 채웠는데 지금은 사십 개를 먹어야 할 정도로 어, 미네랄, 아니, 칼슘이나 이런 것들이 땅에 영양소가 많이 고갈됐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식품으로 이렇게 많이 채우죠. 음, 네, 왜 그러냐면 그렇다고 해요. 어, 연구하신 분들이 땅의 영양소를 계속 빼먹기만 했다. 예전에는 거름도 주고 또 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해마다 해마다 계속 영양소를 땅속에서 빼먹고 넣어주진 않고 빼, 빼서 먹기만 하니까 영양소가 고갈됐다. 근데 모양은 좋고 굉장히 색깔도 예쁘고 크긴 하죠. 하지만 그 속이 비어있다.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그다지 별로 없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식품을 많이 채우잖아요. 음, 저도 어, 식품을 이렇게 채우고 있는데 점심 먹고 미네랄 칼슘을 마시면 정말 맛있어요. 예, 그리고 소화가 어, 금방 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껴요. 소화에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미네랄 칼슘이 하는 일이 많은데 대표적으로 그렇죠. 미네랄 칼슘 이런 성분이 부족해서 혈압, 당뇨, 골다공증, 음, 뭐 여러 가지가 많죠. 한 이백여 종류가 되니까 종류는 무한히 많죠. 그럼 굉장히 많은데 그러면 이거를 영양으로 못 채우니까 식품으로 채워야 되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식품을 채우는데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음, 저는 좀 많이 마셔요. 아침 먹고 어, 한 잔, 점심 먹고 한 잔, 또 저녁 먹고 한 잔, 또 배부를 때 한 잔, 이렇게 수북수북 제가 네 스푼을 떠서 먹거든요. 음, 배가 부를 때는 물을 많이 안 넣어요. 이렇게 물을 조금만 넣어서 어, 흔들어서 이렇게 흔들면 저희 미네랄 칼슘을 기포가 생기거든요. 탄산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놨다가 좀 가라앉으면 그때 먹어야지 맛도 있고 흡수도 훨씬 잘 돼요. 그럼 미네랄 칼슘은 그쵸. 우울증, 불안증, 공황장애, 어, 이렇게 정신적인 거, 신경계통 쪽으로 어, 많은, 요즘에는 많이 어, 문제를 제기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그게 이제 결국 어, 영양소 부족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어, 불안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영양소를 채워야 되는데 영양소를 뭐를 어떻게 드셔야 되는지를 잘 모르시잖아요. 네, 이 제품이 한 사십여 가지 영양소가 들어있는데 그런 부분, 정신적인 거, 안정적인 거, 뭐 우울증, 불안증 이런 게 굉장히 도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잠을 못 주무신 분도 마찬가지고 <laughs> 오늘 그 생각이 났어요. 어, 아주 오랜 세월, 어, 인류 역사가 만들어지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초대 왕으로 세워진 사울왕이 계셨죠. 어, 좋은 분이셨으나 음, 중간에 번뇌가 많이 있으셨고 정신적 산란증, 어, 그리고 막 극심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고, 어, 그다음에 어, 극심한 우울증도 있으시고 막 편두통에 이런 것들을 그, 그분이 겪으셨죠. 그래서 많은 분들을 괴롭히고 특히 그 후대로 세워지는 그 다윗 왕을 굉장히 괴롭혔죠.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아, 그때 이거 썼으면, 아, 사울왕님 한 드세요. 요거 건강하세요. <laughs> 그렇게 했을 건데, 아, 그, 그 생각이 어, 오늘도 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마셔볼까요? 그때 없었던 게 너무 아쉽죠. 기포가 가라앉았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밥을 먹고 먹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평소에도 맛있는데 이게, 이게 학생들은 여기다가 얼음 타주잖아요. 엄청 맛있어요. 특히 여름에는. 이게 음, 미네랄 칼슘 또 많죠. 하는 일이. 우리 몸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우리나라 쌀국가잖아요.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게 넘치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그 넘치는 부분을 우리 미네랄에 들어가서 중화시켜서 다시 소변으로 얘가 내보내는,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미네랄 칼슘 머리에서 발끝까지 배달 역할을 해요. 배달꾼. 우리가 요즘에는 배달이 활성화됐죠? 우리 몸에도 미네랄 칼슘이 들어가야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영양소를 배달을 합니다. 엄청 중요하죠. 배달이 안 되면 세포들이 이 영양소를 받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럼 또 문제가 생기죠. 네, 그렇게 중요하듯이 어, 요즘에 정신적인 거 많이 호소를 하죠. 그래서 어, 어, 좀 하는 일들도 편안하게 잘 하시려면 몸이 건강해야 되잖아요. 미네랄 칼슘, 어, 특히 토탈스위스 미네랄 칼슘은 몸에 쌓이지가 않아요. 어떤 분들이 뭐 미네랄 칼슘 이게 잘못 먹으면 몸에 석회가 낀다고 하는데 이런 얘기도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토탈스위스 미네랄 칼슘은 수용성이고 흡수가 바로 되고 쌓이지 않는 게 균형을 잡아놨습니다. 어, 뭐 칼슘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사십여 가지 영양소를 다 골고루 넣었기 때문에 영양소가 어, 한쪽으로 쏠리지 않았어요. 균형을 잡아냈기 때문에 석회나 이런 부분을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미네랄 칼슘 많이 챙겨 드시고 정신적 안정, 어, 가정의 평화, 또 하시고자 하는 일에 편안한 마음으로 어, 성공하는 그날까지 쭉 밀고 가시고, 음, 미네랄을 통해서 많은, 음, 건강을 좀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미네랄 칼슘 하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어, 빠뜨리지 마시고, 음, 하루에 이, 삼 일씩 꼭 챙겨 드셔서, 어, 편안하게 안정된 삶을 사시면서 또 원하고자 하신 일을 잘, 어, 이끌고 나가시고, 우리 <laughs> 사울왕처럼 이게 정신 문제 우리 안 생기게 이거 드시고 관리 잘 하십시다. <laughs> 그래서 건강 관리 잘 하셔서 특히 정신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죠. 정신이 무너지면 다 무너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미네랄 칼슘. <laughs> 아우, 진짜 맛있어요. 드셔본 분들은 아시죠? 음, 맛을 아실 거예요. 우리는 음, 토탈스위스 드시는 분들은 어떤 제품이든 아까워서 물로 이렇게 헹궈서 깔끔하게 영양소 손실이 없게 다 먹습니다. 왜냐면 너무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아, 제가 오늘은 미네랄 칼슘을 자랑을 했습니다. 음, 좀 잠 못, 잠도 못 주무시고 정신적으로 안정이 안 되시고 좀 이런 분들이 계시면 <clears throat> 미네랄 칼슘 많이 챙겨 드셔서 음, 안정된 삶을 사시고 언제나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또 다음으로 또 다음 걸로 다른 제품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